오,
만 오천 원 팔던 거 만 원씩이라고.
키로에 만 오천 원.
얘는 이만 오천 원.
아, 이건.
이거 소주 내일 보여요?
예.
하나에 작은 거 한 병인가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고 그래서 가까운 인천 소래포구 어시장을 찾아왔어요. 여기 소래포구 어시장엔 어떠한 수산물과 그리고 난전시장에는 어떠한 수산물이 있는지, 시세가 어떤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음, 소라는 만 오천 원이네. 만 오천 원. 약 두 시 정도 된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무엇을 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눌러보라고.
안 돼, 안 돼, 무서워.
<laughs>
이런 것도 섞어서 딱딱이로 본다. 나는 빼잖아.
음. 그 키로에 어떻게 해요? 꽃게요?
이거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이요?
이만 원. 얘가 이만 원, 얘가 이만 오천 원.
음, 와.
응.
싱싱하다. 오.
요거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요? 좋은데? 왜 만 오천 원이지?
내가 얘기했잖아. 이런 거 섞어가지고 파는 경우도 있다.
음. 꽃게만 엄청 나왔구나. 수산물이 없네, 아직. 꽃게는 여기 난전시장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씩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음.
국산 장대 박대 좀 가져가세요. 국산 장대 박대요.
배가 새카마네.
우리도 한 보따리씩 갖고 가.
암놈이다, 암놈.
딱딱이구나.
암놈.
간장게장만.
이거 어떻게 해요? 암놈이요? 만 원이요? 어.
간장게장도 하고 무침도 하고.
음, 만 원. 진짜 크다. 와, 이런 거 얼마씩 할까? 오만 원이요? 오. 그래도 진짜 좋다. 이거 참치 오만 원. 아귀. 오. 매운탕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아귀.
이거는 뭐고 저거는 뭐고 이거는 뭐예요? 그래, 지금 이거 고르는 거라. 뭐, 뭘로, 뭘로 고르는 거예요?
꽃게.
누가 설명 못해 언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나한테 말 시키는 거잖아.
와. 다 암놈이네. 음.
다 꺼먹으면 살이 줄어.
어, 알도 있네.
근데 날로 못 처먹는 건 괜찮아요.
난전시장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젓갈 파는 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음. 진짜 좋다. 와. 그러니까 되게 싱싱하다. 아. 허허. 한 마리에 삼만 원인가 보다, 이거.
좋다. 와,
알고 있어요.
싱싱하다.
젊잖아, 다 알고 있어요.
야, 젓갈 사시는 분들도 엄청 많네.
그러면 인사로.
<laughs>
두 말 따로 한 말. 소금 합니까, 안 합니까?
신기하다.
해요.
와,
구만 육천 원.
깨끗하다.
세 마리야? 세 말. 두 말 따로 하나. 구만 육천 원.
어, 저 돈통이다. 저 옆에 가시면 안 되겠다. <laughs> 와, 대박. 야, 이게
언니 이거 이건 죽었네?
삼만 원이요, 언니.
삼만 원?
삼만 원, 한 마리에 삼만 원. 따로따로 담아주세요. 네.
싱싱하다. 삼만 원. 와,
한 마리씩 담아드려. 네, 무거워서.
깨끗하다. 그지? 삼만 원. 아, 저렇게 해서, 이렇게 치대서
네.
새우젓 안 주는 거지.
아니, 그건 우리가 아니에요, 이거. 새우 소금 하면 안 돼.
어, 진짜, 진짜 깨끗하다.
가세요. 지금 왔어요, 지금.
참, 이건 키로에 어떻게 해요?
사 킬로그램 삼만 원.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
예, 양 많이 줄게요. 가세요, 삼만 원.
신기하다.
한 마리 드려? 양 많이 줄게.
두 말 할 건데 많이 주세요.
아, 예, 예. 소금은.
소금 해서 주세요.
소금은 삼천 원.
너무 깨끗하다. 오, 와, 진짜 싱싱하다.
자, 엄마 이렇게 많이 줬어요.
이거 소주 내일 구워요?
예.
하나에 작은 거 한 병인가요?
두 병.
네.
이게 삼만 원이야?
두 마리. 이런 새우 사기 힘들어.
어머, 진짜 많이 주신다.
알겠어요. 이게 뭐야?
알았어.
이만 오천 원이요, 그거. 키로에 이만 오천 원씩.
그건 어떻게 해요?
키로에 만 원인데,
만 원. 아,
만 오천 원 팔던 거 만 원씩이라고.
키로에 만 오천 원.
얘는 이만 오천 원.
아, 이건, 응? <laughs> 사갈까?
이거 키로에 얼마예요?
<laughs>
이만 오천 원씩.
다 살았어.
자, 이만 오천 원.
사가 쪄먹을까 돼.
지금은 상관이 없다고요. 암놈 숨놈. 지금은. 아, 지금은 그냥 잘 아시네.
응? 지금 다 지금 왔구나.
없다고 암놈.
그러니까.
힘이 넘쳐.
아, 죽었다. 응.
자, 꽃게 하세요.
부르는구나. 응.
사장님.
와.
삼만 사천 원 주시면 되겠네요.
삼만 사천 원. 몇 킬로고? 이 킬로 육백에 삼만 사천 원. 좋다. 음. 진짜 싱싱한 것 같습니다. 아. 야, 우럭 살아있어. 어. 우럭 어떻게 해요? 한 마리예요? 어. 어, 싱싱하다. 이만 오천 원짜리 우럭. 아, 새우. 어. 이야.
몇 킬로? 몇 킬로? 어, 야, 이거 저, 저거 저 미숫가루 다 왔어. 얼음 넣었어, 얼음 넣었어. 삼만 원어치를 섞어서 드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요?
엄마, 하나, 둘, 세 개 섞어서 이만 원.
드려봐, 언니. 큰 걸로 주세요. 몇 대 안 들어가도 돼요. 이만 오천 원?
엄마 이만 원이 넘었어. 자, 요거는 서비스야, 엄마.
이게 두 마리 만 원이에요?
두 마리 만 원, 두 마리 만 오천 원. 요거는 두 마리 만 원.
두 마리 만 원. 작은 거. 어. 전어 만 오천 원. 진짜 싱싱하다. 와.
언니 새우는
예.
와, 엄청, 어, 감성돔이다. 돔, 감성돔. 어, 그거 얼마예요? 키로에? 감성돔이요?
감성돔은 키로에 오만 원.
오만 원이요? 아, 돔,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낙지.
못 가.
꽃게 파는 것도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니다. 꽃게. 진짜 싱싱한 것 같습니다. 가리비.
근데 지금 알이 없는 거. 형님, 요거는 이만 원, 요거는 이만 삼천 원씩. 네, 숙, 숙회잖아, 숙회. 숙회, 남자요, 남자.
어, 만 삼천 원.
네.
오늘 소래포구 어시장은 시세를 한번 알아봤는데 새우젓이 참 싱싱한 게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오셔서 새우젓도 구매하면 괜찮을 것 같고, 어, 시세는 아까 본 듯이 새우는 열 마리에 만 삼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었고, 그다음 꽃게는 난전시장에서는 만 원, 만 오천 원, 그리고 딱딱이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쯤 오셔가지고 여기 소래포 어시장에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